안녕하세요. 십 년 후 부자의 작은 부자입니다. 예, 한 주 잘 마무리 하셨는지요? 저도 이제 직장 생활, 직장 월화수목금 잘 다니고 이제 드디어 이제 금요일 저녁이 되어서 십 년 후 부자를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어, 미국장이 금요일날 열리지 않기 때문에 하루 빨리 더 작성을 해가지고 올릴 수 있게 되었네요. 일단 인트로부터 시작하고 이제, 이제, 이제 천천히 하나씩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번 일주일 동안 미국장을 보면 어, 미국은 정말 하락할 근거를 찾지 못하는 하락할 근거를 찾지 못하는 시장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뭐, 저, 지지난주에 인플레이션이 잠깐 문의됐었는데 파월이 인플레이션 별거 아니라는 식으로 이제 시장을 좀 잠잠하게 해주니까 예, 그걸 믿고 이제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 그런 시장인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윤재성 씨오이마저, 씨아이오마저 침체는 뒤로, 뒤로 연기되었다고 하니 아 정말 논리적으로 뭐 어떤 것이 이 시장을 하락하게 만들 것인가 설명할 수 없는 예, 그런 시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그러나 저는 아시다시피 이제 뭐 그렇게 떨어질 이유가 없다고 치면 모든 고점이 다 그랬을 거거든요. 고점이라는 것이 다 떨어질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사람들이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샀던 거니까 모든 고점은 다 이제, 이제 떨어질 이유가 없었을 것이고 하락의 이유가 없었을 것이고 그렇게 따지면은 고점이라는 것은 떨어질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유가 없더라도 고점이 되면 떨어지는 것이 아닌가. 너무 높은 가격은 결국 이제 하락을 불러올 수밖에 없다. 아, 이제 역사적 반복 패턴. 그러니까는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기 전에 차근차근 이제 하나씩 떨어질 이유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어, 그리고 떨어지고 나서야 아, 요런 것 때문에 떨어지게 됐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되다가 나중에 되면은 아, 이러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었네. 그건 당연한 결과였어 라는 식으로 이제 바뀌어갈 것 같네요. 그런 것을 한번 또 이번에도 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주식도 이제 미국처럼 따라 오르려고 했는데, 오, 이제 화요일쯤 되니까는 어, 인버스가 엄청나게 사지더라고요. 인버스가 엄청 사졌는데, 그래서 저도, 저도 이제 대출 한도가 있으니까는 어, 이거, 이거 너무 빨리, 너무 많이 사지는 데서 쫄았는데, 어, 그러면서 수요일, 목요일 되니까는 계속 계속 미국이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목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도 계속 인버스 오르는 거 아니야? 인버스 사지는 거 아니야? 대출 이거 쉽게 앵꾸나겠는데 생각했는데, 어, 화요일을 끝으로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은 한 번도 그 화요일의 고점을 깨지 못하고 조금씩 조금씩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역시 한국 주식이라는 생각밖에 안 들고 있는데, 어, 요즘 좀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환율은 어, 지난주에 제가 천삼백삼십 원만 돼도 좀 높은 거라 생각해서 계속 팔겠다고 했는데 웬걸 천삼백삼십 원은커녕 천삼백사십 원까지 넘어가지고 오, 천사백사십칠 원? 육 원도 막 찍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미국 주식 팔고 그 달러로 저기 바뀌면, 바뀌어서 들어오면은 그날로 해가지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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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러를 그냥 팔고 어, 환전을 하고 그래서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면은 이제 이번 주에, 어, 인버스를 한 제가 천이백만 원 정도 사게 되었죠. 그래서 총 합치니까 이제 오천만 원이 됐는데, 제가 원래 삼천만 원 계획했었고 오천만 원이 되는 상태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심적으로는 전혀, 어, 이게 이제 뭐 아무런 별다른 감흥이 없습니다. 어, 그런 거 보고 보면은, 아, 이제 저도 옛날에는 막 백만 원, 이백만 원대에서도 막 마음이 달달 떨리고, 손실 이십, 삼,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떨려도 나와도 많이 떨리고, 특히 한번 이제 손실 삼백만 원 넘어갔을 때는 야, 진짜 한 번에 이제 누가 뒤에서 망치로 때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었던 적도 있었었는데, 이제 그게 다 이제 초보 시절에 했던 것이고, 이제 예, 그런 시절 다 지나고 일단 예, 그런, 음, 새로운 시절, 아니 좀 경험이 쌓인 중수 이 정도의 시기가 된 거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저도 씨지브이도 이제 천만 원씩 가지고 있는데 이것도 별로 사실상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확실히 그런 시절은 좀 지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됐다면 다음에 이제 조정을 거쳐서 종목을 살 때도 괜찮은 종목들은 이제 천만 원 단위로 이제 계속 사서, 에, 주식 그 매매를, 매수를, 매수 매도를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난주 계획에는 이제 뭐 시장 과열을 이제 조심하고 준비하겠다 해가지고, 음, 열심히 조시, 준-, 준비해가지고 인버스 열심히 샀죠. 그리고 달러는 천삼백삼십 원이라 생각했었는데 더 놀랐으니까, 어, 신나가지고 더 계속, 계속 매도했고요. 그리고 조급한 매도는 자제하고 매도는 지속하겠다 해서 팔되 계속 꾸준히 팔되 뭐 한 번에 다 팔진 않고 계속 꾸준히 팔고 있고요. 그리고 인버스는 지-, 지속하되, 어, 신용대출 잔고를 고려해서 현금 매수려고 했다 해서 그래서 총선까지 이제 간다고 했었으니까 계속 조절 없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떨어질 이유가 없는 상황 현 시점에서 이제 하락이 오면 어떤 것이 이제 드디어 이제 문제점으로 얘기가 되고 사람들의 마음이, 사람들의 입장이 어떻게 바뀌는지 잘 지켜보겠습니다. 지금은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아무도 이유를 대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나중에 또 이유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아, 당연히 그건 이것 때문에 떨어지는 거 아니었어 라고도 하고 그 하락이 너무 당연시 여겨지는 그런 시점도 오겠죠. 어, 너무 하락이 당연시 여겨질 것 같고 계속 떨어질 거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 시장에 만연하면은 그때는 정말 주식을 많이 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주식은 이제 이번에 천이백만 원어치가 추매되어 가지고 전 예약 매수 거기 때문에 걸어뒀는데 걸린 거죠. 그래서 걸려가지고 이제 총 오천백만 원 정도가 되었습니다. 거기다 월요일, 화요일에 걸렸는데 특히 화요일 날 참 불꽃 같은 화요일이었고요. 그리고 계절적으로도 지금 삼월 말부터 사월까지는 잘 오르기 때 오르고 있고, 총선 있을 때는 총선 전까지는 잘 오르다가 총선 이후에 좀 박살나는 모습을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빠르면 총선 직후, 어, 늦-, 음, 그래서 좀 더, 조금 더 늦으면 사월 말, 좀 더 늦으면 좀 더 뒤, 그때까지는 이제 내려줄까 생각하는데, 일단은 총선이 있는 데까지는 그냥 원래대로 계속 사고, 그 위에는 이제 신용대출가 바닥나기 전에 좀 속도 조절해가지고 인버스를 계속 매집할 생각입니다. 또 달러 인버스는 이제 뭐 이제 오월 되면 조정도 올 것 같으니까 이제는 이제 굳이 천삼백 이하로 기다리기보다는 그냥 일 퍼센트라도 수익 내면 이십 퍼센트 팔고 그 다음에 일 퍼센트씩 오를 때마다 분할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총 십 퍼센트 정도 매도, 매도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절해가지고 매도하면서 좀 짤짤이 하는 방식으로 한번 바꿔보려고 계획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제 계속 계속 팔았죠. 뭐 이제, 이제 가지고 있는 좋은 주식 중에서도 환율이 워낙 좋다 보니까 뭐 이제 계속 팔아가지고 기존에 있던 이런 수익률에서도 지금 이제 달러 쓰면 싸, 지금보다는 싸게 샀으니까 달러 환 차익도 있겠죠. 그래가지고 어, 좋은 환율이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계속 조금씩 조금씩 팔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해서 수익을 공개하면은 저번 주에 팔천만 원 겨우 특고를 돌파했는데 그때는 환 버프, 환율 버프가 있었기 때문에 뭐 한 주 만에 다시 또 내려오겠지 생각했는데 웬걸 이번 주 환율은 더 미쳐가지고, 더 미쳐가지고 오, 일, 이 주째, 일주일 타이틀 방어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올라서 지금 팔천이백만 원 정도 된 상태인 거고, 어, 지금, 음, 인버스를 많이 사다 보니까 한국 주식 투자금이 되게 많이 늘어난 상태고, 그리고 인버스 레버리지도 많이 늘어, 레버리지도 많이 늘었고, 인버스도 늘어난 상태입니다. 그래도 레버리지에서 인버스를 빼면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종목 그 투자금은 레버리지는 인버스를 제외한 레버리지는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태인 거죠. 음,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다음 주도 팔천만 원 돌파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예, 향후 계획입니다. 향후 계획은 뭐 지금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동일해요. 이 작년에 칠월에 올렸을 때처럼 일단은 오른 상태에서 조정이 올 때까지는 그냥 있는 주식 팔면서 있는 거니까 그냥 한가로이, 한가로이 이제 있는 주식 팔면서 지금 그리고 환 달러 팔면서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팔면서 기다리고 있고, 어, 달러는 계속 팔 생각인 거고, 그래서 이제 매도하되, 음, 이제 조급한 매도는 좀 지속, 좀 자제하려고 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인버스는 매수량을 조절하려, 혹시나 신용대출 잔고가 앵구나기 시작하면은 매수량을 좀 조절하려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어, 어떻게 사람들 입장이 바뀌는지, 시장이 어떤 환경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런 거 좀 잘 지켜보면서 저에게 경험이 될 수 있도록 하려고 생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또 이제 한 주가 또 곧 지났고 다음 주도 곧 지나겠네요. 어, 총선 전후로 특히 이제 주식시장이 어떻게 바뀌는지 잘 지켜보면서, 어, 그런 변화의 모습들을, 그런 이런 누적적인 데이터를 머릿속에, 그리고 동영상에서 이런 동영상 같은, 음, 서면이나 동영상 같은 로 잘 정리해가지고 다녀왔을 때도 좀 이제 기억할 수 있고, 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잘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 주 십 년 후 부자의 매수 매도 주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잘 봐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